잡고 있어, 이렇게 하고 있어주면 돼.
이렇게? 이렇게?
응. 이렇게 야채들을 많이 정리를 해놨거든요. 그러면 이제 아침에 알록달록 샐러드를 만들어 먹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숟가락으로 오늘 떠먹을 겁니다. 이렇게 한입 크기로 잘 잘라주고 당근도 이렇게 채 썰면 더 맛있는데 귀찮아서 그냥 잘랐어요. 이건 오이고추인데 그냥 냉파하려고 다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얘네들을 볼때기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시고 팍팍 팍팍 넣어주시고 이게 잘 국물이 팍 튀거든. 조심해야 돼. 일단 요 칼끝을 이렇게 폭 하고 한 다음에 슝 하면 어떻게 한다고? 폭 하고 슝 하면은 국물이 튀지 않습니다. 알겠습니까? <laughs> 그래? 네. 여기 샐러드 안에다가 탁탁 넣어주시고요. 잎채소도 넣어주시면 더 맛있고 풍성한데 그냥 오늘은 이렇게 아삭아삭한 채소들끼리 넣고, 그럼 이제 소스를 어떻게 하냐. 소스를 마트에서 파는 달달한 거 오리엔탈 소스는 괜찮지 않냐 했는데 그 안에도 설탕이 많거든요. 그걸로 먹어버리면 소용이 없어요. 이렇게 먼저 소금을 조금 넣어주시고요. 좀 많은가? 짠가? 괜찮아. 그리고 후추, 후추, 후추하게 넣어주시고. 왜 놀래? 그 다음에 Apple cider vinegar. Apple cider vinegar. 사과 식초죠. 우리 신랑이 아주 기겁하는 거. 저는 근데 식초의 신맛을 좋아합니다. 이게 싫으시면 그냥 레몬즙을 넣으셔도 돼요. 이렇게 넣고 이제 좋은 기름, 올리브유도 넣어줍니다. 안 돼, 아직. 올리브유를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거를 잘 비벼주시는 거예요. 숟가락으로 떠먹을 수 있는 맛있는 찹 샐러드가 완성됩니다. 아직, 아직, 아직. 먹어봐야지, 여보가. <laughs> 내가 먼저 먹어볼게. 하나도 안 짜. 그리고 방울토마토가 들어가니까 달콤해. 이 국물 때문에. 그리고 소리 들리시죠?
이렇게 아삭아삭 씹어먹는 그런 음식들을 먹어야 뇌가 저작 운동이라고 하죠. 포만감을 느낄 수가 있대요. 대신에 천천히 꼭꼭 씹어 먹기. 15분 이상 먹어야 뇌가 포만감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5분 안에 때려 먹으면 많이 먹었는데도 포만감이 안 느껴지는 거지. 그리고 이 오이고추를 넣었더니 오, 매워. 잘못 넣은 것 같아. 나 매운 거 잘 못 먹는데. 매운 거를 못 드시는 분들은 오이고추는 빼는 게 좋겠고요. 다시 조금 더 비벼서 이제 우리 신랑 한 입 먹여주겠습니다. 먹어봐야지. 자, 자자자자.
아, 못 먹어, 못 먹어.
<laughs> 아니, 진짜 맛있다니까? 저런 편견을 깨는 그런 식단을 해야 되는데 오늘도 실패. 우리 신랑은 이거를 그냥 생걸로 먹어요. 소스 없이. 그걸 더 좋아합니다. 그래서 별로 이런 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소스 없이 드세요. 아니면은 뭐 어떻게 해야 될까? 아니면 그냥 balsamic glaze 같은 거 있죠? 그런 거 조금 넣어가지고 좀 드셔도 되고. 뭐가 빠졌다 싶었는데 이 whole grain mustard를 빼먹었어. 이거를 조금만 넣으시면 겨자향이 나가지고 되게 맛있고, 아니면은 이게 한살림 사과 농축 식초라는 건데 농축액과 사과로만 만든 제품이라 요거를 뿌려주시면 좀 달달함이 추가돼서 드시기 힘든 분들도 잘 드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지고 이것저것 해보는 거지 뭐. 그래서 이렇게 오늘의 요리를 마칩니다. 새콤한 맛을 싫어하는 신랑은 이렇게 풀떼기를 가득 그냥 생걸로 먹습니다. 그리고 어제 우리 외식하면서 좀 남겨왔던 베이글이랑 고구마 이렇게 아침을 먹네요. 아주 훌륭합니다. 이거 다 누구 탓이라, 누구 덕이라고?
나.
아니, 누구 덕이야 이렇게 한 게.
효.
그렇지. 이게 떡볶이만 좋아하고 과자를 달고 살았던 신랑을 이렇게 변화시킨 4년 걸렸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너무 조급한 마음을 버려라. 내가 잘하다 보면 가족도 따라온다. 너무 압박하지 마라, 사람을. 저는 이렇게 아침을 먹겠습니다.